죽어라. 으, 으, 으. 에에에에. 이 방인 걸 읽어볼까? 여기 인데. 으, 어, 문 열린 거 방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응의 힘이 다 빨리 나가. 으. 이거 먹어! 미신님. 이게 기다려라. 저희 본봉에. 으. 어? 뭐야, 난 안 죽었네? 뭐야, 니 산 거야? 어. 저번 경에 안 죽었더니 이걸로 안 죽었네. 니가 주인공임? 야, 그러니까 우리 본부 다 날라갔고 괜찮아, 한장 할려. 팔 어쩌고. 어차피 좀비는 아니지만 빨리 그려. 아, 지금 아직도 매경인데 운도 사라지고, 어? 이 돈만 남아. 어. 어제 니 복수라고 왔다. 살려주세요. 으. 잘해봐. 으아. 으아. 이거 갖고 무슨 일이야. 복수야, 얘들아. 안 돼. 모두 도망쳐. 모두 도망쳐. 야, 죽일게. 나의 제주도. 으, 으, 안 돼! 끝났어. 으, 으. 와, 이걸로 나갔고? 안 돼, 우리 본부들. 왜 안 죽이고? 신님! 가셨나요? 으.
나, 이, 으. 식구야. 니 살았어? 난 살았어. 빨리 와서 죽여. 어, 이거 왜 그러? 내가 마지막으로 희생할게. 네가 과거의 시계를 들어. 어떻게 해? 네가 이게 과거의 시간을 들어. 어, 그렇게 이, 네가 드디어. 응, 빨리 시간을. 응, 다시 다른 세계로 온 건가? 어? 살았어? 어! 왜 이렇게 된 거야? 잠깐만 광고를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배터리보다 작은 승가.
어이구, 같이 타임머신을 샀지. 어, 일단은 다른 사람이 올 때까지는 기다리자. 근데 여기 말 엄청 꼈다. 그러게. 무슨 일들이 말을 가. 좀비가 사라졌어. 맞아. 일단은 밖에 세상을 나가보자. 어. 밖에 세상 어, 어떻게 해야지? 어, 같이 나가자. 그래. 무서워. 한, 하나, 둘, 셋, 넷. 응. 일단 어떻게 해야 하나? 맞아. 일단은 사람이 찍어야지. 응. 여기는 빨리 도망쳐. 여기, 으. 여기 빨리 도망쳐. 어, 이거, 불쌍하게 여기 죽어서 있게? 분리수거 하자. 이거 분리수거해야 해. 근데 이게 그만이 아니냐? 일단은, 뭐야, 그, 신기고! 신기고 감염됐고, 왜 다 죽어. 내가 아직 알았다고 했냐? 야, 복귀적인 더 인정. 오케이. 이게, 저건 신님이 아니요. 으. 그냥 죽는 놈이야. 애가 가만히 있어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이번 목표는 다시 가야겠다. 맞아! 진작 현기증 나와야 하는데. 어. 뭐도 얼음! 저거 같이 하실 저거요! 아우, 저거, 저거요! 저에게 한 번도 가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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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 안 돼, 못 가는 거. 요렇게 한 번도, 한 번도 가령 안 됐고, 거짓말! 진짜 안, 진짜 안 죽어요. 음. 일단은, 네가 저기 있는 복교를 죽여! 어? 예. 오마야. 뭐, 에. 너무, 아무리 쉬워, 너무 쉬워해가지고, 야, 이게, 저기가 이 시간에 끝내겠다. 끝내겠다고 하고 있네. 으, 으, 야, 으, 으, 으. 안 돼! 내 로봇! 으. 시캠 오버. 시캠 오버. 시캠 오버. 모두 도망쳐. 어, 친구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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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다음 각을 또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들어가자! 으. 또 다음 편에 되고. 아, 폭탄 너까지 마무리할게요. 빨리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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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잠깐만 꼭 광고에 기다려주세요. 으. 어, 어, 왜 갑자기 가운데로 바뀌어? 어, 으, 으. 난 죽여서 장어를 만들. 니 장, 잠깐만. 니 설마, 여, 아껴도, 욕자, 하모에가 죽인 그 녀석 맞다. 나 이제 장어를 만들었지. 맛있겠군. 첫 번째 탕후루. 이완성 탕후루. 난 탕후루를 좋아하지만 저는 탕후루 아니야. 얘들아 빨리 도망쳐. 다음 시작되는 누구일까? 아, 탕후루 밟아지 마. 너 좀비 바이러스 다 끝난 줄 알아. 으아. <laughs> 휴. 으. 으, 지금 거의 세 명밖에 안 남았다. 꼭 과거를 돌아가냐? 그만 좀 해, 지금. 해광고야. 나는 재밌는 스타일로 분, 일단은, 모자 끼고, 이 번, 이 번 대. 이런 거 해보자. 이번 대격, 괴물 피해라. 괴물이 누군데? 야, 응, 난 여기까지야. 정신 차려, 친구야. 네 친구는 이제 없다. 아, 아, 아. 아니, 이게 뭐이? 네가 고자라니. 이거, 이거 뭐 도와줘. 응. 야! 죽여야 해. 거기에 가니. 멈춰!
뭐야? 옥템 아니야? 응, 응, 맞아. 더 이상 니 못 참겠다. 하는 게 지금도 반응 게 니, 이게 좋냐? 어. 겁나 좋다. 멈춰! 야, 니가 하면 안 나온다. 멈춰! 어? 어디 갔냐? 어? 어디 갔냐? 잠깐만, 힌트. 범인은 이 모자를 보세요.